부가율이란 전체 매출 중에서 마진이 차지하는 비율을 말합니다. 물건을 육백 원에 사서 천 원에 판매한 경우 매출액은 천 원이고 마진은 사백 원이겠죠? 이때 마진이 차지하는 비율 사십 퍼센트가 부가율이에요.
모든 업체가 부가율을 필요로 하진 않습니다. 도소매업, 제조업, 건설업, 음식업 같은 매출 대비 원가가 비교적 일정한 업종에서 부가율을 이용하고 있지만 요즘에는 부가율을 따지지 않는 업체도 많아요. 업체에서 부가율을 활용한다면 대략적인 매출이나 매입액을 산정할 수 있습니다.
부가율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매출이나 매입총액이 필요합니다. 예상 매출액을 알고 싶다면 매입총액이 얼마인지, 예상 매입액을 알고 싶다면 매출총액이 얼마인지 확인합니다. 감사합니다.